형, 물 벌써 끓어요.
저기 찜통 물 끈데 찜 넣어 빨리.
와. 끓어, 끓어.
찜 내기를 안 들어줄 거잖아.
<laughs>
저기 찜통에 물 끈대, 물 끈대. 진호야, 찜통에 물 끈대.
예. 어디요?
저기 찜통에 이제.
끓는다니까 진짜?
찌는 거, 찌는 거.
청주도 넣는구나.
약간 잡내, 비린내 그런 거.
우와.
두 마리야?
네 마리.
네 마리.
금방 찌겠다.
아, 맛있겠다.
선생님, 라면용은 어느 거예요?
네?
라면용.
이야, 이거야. 미쳤다.
감독님, 이거 라면용입니다. 이거 라면 이게 말이 돼요? 미리 좀 끓여서 육수가 올라오게.
몇 마리요, 진짜 이게 진짜.
다 넣어요?
그냥 다 넣어.
가자!
아, 오케이, 다.
가자!
소리 봐. 버터.
야, 이 버터를 이제 위에다 붓는다는 거야?
아니, 바르고 이따가 이제 찍어 먹기도 하고.
갈릭 버터.
와.
끝이지, 이거면.
갈릭 버터.
크레이피시를 좀 구워봅시다. 버터에다가 그냥 담가버릴까?
와. 이거 빨리 먹고 싶다.
살이 자꾸 커져.
와, 이거 진짜 맛있겠다.
맛있겠다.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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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야, 직화구나. 마늘 몇 개 들어갔어, 지금? 한 20개? 20개? 이거는 그래, 이거 먹을 때 이렇게 먹어야 돼. 아끼면 안 돼. 이게 요리하기가 너무 비싼 이유가 있는 거야.
아, 너무 맛있겠다.
나도 저거 먹어야겠다. 나도 버터구이 먹는다, 진호야.
네가?
나 주먹 줬다, 진짜로.
뭘 줬어?
달라 주먹 줬어. 달라 그랬다, 이진호.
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
나 이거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어떡하냐?
안타깝다.
먹을 일이 없어. 우리 못 먹어.
열받아. 이거 너무 쪄지면 질겨지는 거 아니에요? 아니, 저 찜통은 진짜 냅둘 거야?
세찬이 네 생각으로는 그게 다 익었다는 거 아니야 지금?
저는 왜냐면 이게 지금 15분 됐어요.
아, 좀 덜 익어도 되겠네.
아니, 이거 어차피 잔열로 해야 되니까. 아, 어차피 우리가 먹을 게 아니지.
어차피 우리가 먹을 거 아니잖아.
아니야, 다 익어야 돼.
아, 결정하세요.
익어도 상관없어. 더 익어야 돼.
더 익는 게 찜이 뭐
아니, 20분 더, 한 5분 더 있어.
질겨진다.
아니야, 괜찮아.
오래 씹을게.
지금 아니야. 5분 더 있어야 돼, 5분.
오래 씹을게 우리가 질기면. 왜 우리
언제부터 이렇게 예민해졌죠?
우리가 오래 씹으면 되지.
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
좋아, 좋아.
좋아, 좋아.
어제부터 내가 여기 와 있었는데 일로는 사람이 안 오더라고 잘.
다 됐어요?
아, 이제 불이 이제 되고 있어요. 아, 됐어요 이제. 스프도 넣어버리고 같이 끓여버리고.
면 같이 도와드릴게요.
도.
와.
여기.
버터 때문에 뒤집었다. 라면이 들어갈 공간이 없어 라면.
그냥 서서 퍼먹을 거예요. 어떡할까요, 형 우리?
어?
우리 서서 퍼먹자.
우리라면 누구누구 얘기하는 거지?
이거 덮어야 되잖아요?
가족이요.
잠깐.
야, 진호야.
어?
같이 라면 여기서 서서 퍼먹자. 더운성 높이게 하지 마. 니라도 허락해 빨리. 어서.
야, 너 먼저 가라 그냥 서울에.
오늘 한 끼도 못 먹었다.
됐어, 닫으면 돼.
됐어.
예, 진짜 열지 말고, 열지 말고.
아, 맛있겠다.
맛있겠어요?
근데 형, 굽남 형도 안 줄 거예요?
하나씩 그냥.
굽남 씨는 뭘 바라고 하는 사람이 아니야.
에이.
이거는 본인의 사명감이야, 사명감.
우리 그렇게
버터 올려야 될 것 같은데.
구질구질하지 않아.
맛있겠다.